반갑습니다. 돌아온 뒷담화 전문 유튜버 조점장입니다. 어우, 벌써 십이월이에요. 지난주보다 훨씬 더 추워졌어요. 이 장사 안 되게. 아, 이제 눈도 오고서 바닥 더러워지게. 여튼 제가 이지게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우리 구독자분들, 지난주보다 더 겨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바닥도 미끄러우니까 헛소리 그만하고요. 제 매장에는 진상이다 하면 죄다 아저씨분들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번에는 아저씨 유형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아줌마분들은 별로 안 오시는 편이라 다른 매장처럼 다양하진 않지만 이 네임드가 있어요. 아주 유니크한 분들이 계셨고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편의점에 오시는 아줌마 유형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남녀노소 상관없이 있는 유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. 첫 번째, 공짜를 좋아하는 유형. 아, 나 젓가락. 이 젓가락 뒤지게 가져가요. 여러분은 그냥 통으로 가져가시는 손님 안 계신가요? 제 매장은 그런 분들 가끔 오시거든요. 아니 뭐 젓가락 종이컵 몇 개 정도는 그냥 다 드리는 편이에요. 저 굉장히 후한 놈입니다. 십 원 장사라고 하지만 저는 십 원 하나하나 예민하게 생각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런 분들 만나면 제가 괜히 쪼잔해지는 느낌을 받을 때가 있어요. 아, 나 안 쪼잔한데 젓가락에다 채워놓으면 그냥 싹 다 가져가는 분들은 가져갈 때마다 뭐 이상한 거 못 느끼나 봐요. 자, 컵라면 한 두어 개 샀어요. 그럼 개수에 맞게 가져가시거나 뭐 몇 개 더 가져가시는 것까진 괜찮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것들은 보지도 않고 싹 쓸어가. 아주 그냥 살림을 차려요. 아니 내 건데 너무 자연스러워서 지 건 줄 알았어요. 예전에 이런 분들이 좀 계시다 보니까 젓가락에 다 거덜나서 저희 어머님이 옛날부터 배달음식 주문할 때마다 모아두셨던 젓가락 뭉치를 매장에 가져가서 따로 두고 손님께 직접 드리곤 했어요. 그리고 종이컵도 마찬가지. 어떤 아주머니께서 소주를 한 병 사시고 종이컵 몇 개 없냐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아, 같이 드시는 분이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. 이 매장에서 필요한 손님들한테 한두 개씩 드리는 종이컵이 따로 있거든요. 그걸 꺼내면서 몇 개 필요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스무 개가 필요하대요. 소주 한 병에 종이컵 스무 개, 한 병에 스무 개. 아니 뭐 소주 영구 하나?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딱히 당장에 필요도 없으면서 그냥 공짜라고 생각하니까 있는 대로 다 가져가고 보는 것 같아요. 이런 분들을 꼭 뭐 하시거나 가져가실 때 하는 말이 어 진짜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요. 아니 계속 미안해 맨날 미안해. 그만 미안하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부탁드릴게요. 두 번째, 시끄러운 유형. 가끔 아주머님 여러분이 오셔서 즐거운 담소를 나누시는데 뭐 직원만 있을 때 얘기하시는 건 좋다 쳐요. 근데 손님들 다 계시는데 이 비명 수준으로 담소를 나누시는 걸 누가 보면 싸우는 줄 알겠어요. 이 성격이 호탕하신 거, 밝으신 거, 씩씩하신 거, 즐거우신 거, 행복하신 거 아주 좋은 일인데 아니 무슨 사자후도 아니고 음량을 반으로 줄이셔도 다 들립니다. 모두 다 경청 중이니까 이제 그만 진정해주세요. 세 번째, 고집 부리는 유형. 안 되는 건 될 때까지. 이야, 무슨 해병대인 줄 알았어요. 이건 남녀노소 상관없이 있는 유형이에요. 예를 한 가지만 들어볼게요. 이건 제가 경험해본 썰인데 제 매장은 택배를 보관해줘요. 이것도 참 애매하죠. 다른 편의점은 되는데 괜히 발길 끊길까봐 뭐 안 된다고 할 수도 없고 말이죠. 손님들께서 가끔 맡아달라고 부탁하시면 그냥 바로 해드리고 있어요. 편하게. 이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. 이 싸가지 없는 어조로 말씀하시는 분들 빼고요. 근데 매장이 좁아서 큰 택배는 자리를 너무 차지하기 때문에 안 받고 있거든요. 한 번은 평화로운 날이었는데 갑자기 문짝에 달려있는 종소리가 뒤지게 울려서 봤더니 택배기사님이 거의 냉장고만한 박스를 들여오시려고 하는 거예요. 아우, 아줌마 스케일도 징글맞게 커. 아니 문짝에서도 막히는 택배를 왜 여기다 맡기냐고, 이걸 어디다 두냐고 안 된다고 했거든요. 택배기사님은 참 애매하죠. 이 받을 사람은 편의점에다 맡기라 한 뒤에 연락이 두절되고 편의점에서는 못 받는다 하니까 난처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아줌마분 번호로 전화를 계속 걸었는데 결국 받으시더니 편의점은 원래 택배 받아주는 곳 아니냐며 금방 가져갈 테니까 맡아놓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런 분들은 꼭 명령조로 말하더라. 여튼 그래도 안 된다고 했는데 그럼 거기가 안 되면 자기는 택배를 어디에다 맡겨야 되냐고 저한테 묻는 거예요. 아니 그건 너님이 알아서 하셔야죠. 왜 저한테. 이런 분들 많죠. 편의점은 무슨 아파트 경비실도 아니고 아예 그냥 점포 주소를 쓰는 인간도 많아요. 아니 옆집에 사람 있다고 옆집 주소 쓰나? 호의가 계속되면 걸린 줄 알아요. 제가 그럼 벤치프레스하고 뭐 덤벨, 바벨 이런 거 오십 킬로그램씩 주문할 때 어, 그쪽 주소 쓸 테니까 대신 받아주세요. 퇴근할 때 금방 가져갈게요. 감사하고요. 네 번째, 융통성을 너무 바라는 유형. 융통성 이런 거 참 좋죠. 근데 말도 안 되는 걸 바라시는 분이 계세요. 예를 들어 투 플러스 원인데 하나가 부족하면 그냥 아예 다른 상품을 하나 가져가겠다고 떼를 쓰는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안 된다고 하면 에이 되잖아 이럽니다. 아니 되긴 뭘 돼. 그리고 따로 영상으로 다루겠지만 공병은 하루에 인당 서른 병까지, 그리고 매장에서 구매한 영수증이 있을 시에 그 이상 받아야 합니다. 망할 법 때문에 다 받아야 돼요. 여기까지 뭐 법이라니까 좋아요. 근데 어떤 인간은 오전에 서른 병을 갖고 오고 오후에 알바생과 교대한 뒤에 같은 인간이 또 서른 병을 갖고 오는 식으로 영수증 같은 것도 없이 하루에 병을 엄청 많이 갖고 온 진상 아줌마가 있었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은 또 더럽게 성실하기 때문에 다음날에 또 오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하루에 몇 번을 오시냐고, 하루에 인당 서른 병이라고 말하지 않았냐, 제가 뭐 안 받는 것도 아니고 창고 자리도 부족하고 병도 뭐 다 병 같지도 않은 병 갖고 오셔서 제가 다시 세척한 것도 많다, 원래 그런 병은 안 받아도 되는 거라고 했는데 제가 아무리 떠들어도 이런 아줌마들은 말도 안 통합니다. 그냥 어 미안해, 아, 맨날 미안해, 본인만 봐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깨끗한 병 서른 병만 받고 안 받을 테니까 뭐 신고를 하든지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라고 했는데 요즘은 아예 안 보이네요. 다섯 번째, 반말하는 유형. 근데 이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반말 얘기 계속하는데 여러분들 아시죠? 반말에도 호감형과 비호감형이 있는 거. 어떤 분이 반말하시면 어 뭔가 느낌 괜찮아. 근데 다른 분이 반말하시면 뭔가 비호감이에요. 그 사람의 행동과 말투에서 나오는 느낌에 따라 다르게 판단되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초면에 반말은 무례하다는 거 아시죠? 그놈의 서비스업이고 나발이고 이 초면 반말, 이 초반은 무례입니다. 사자성어로 초반무례. 여섯 번째, 껌을 신기하게 드시는 유형. 일단 편의점과 관련이 없긴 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껌을 그렇게 맛깔나게 드시는 아저씨나 다른 분들은 한 번도 못 봤거든요. 편의점에 오시는 아주머님 중에 껌을 아주 맛나게 드시는 분이 오시거든요. 껌을 씹으실 때마다 아, 딱딱 소리 나는 거 있죠? 그거 어떻게 하는 거요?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귀 움직이고 막 혀 뒤집고 혀로 꽃 만들고 손가락 튕겨서 소리 내고 이거 저거 별거 쓸데없는 걸 막 연습해서 결국 다 마스터했거든요. 근데 아직 저건 마스터 못했어요. 그 모습을 안 좋게 보는 분도 많아요. 신기하게 볼 수도 있고 안 좋게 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들리기 시작하면 그 소리가 엄청 거슬리죠. 어디 구석에서 혼자 그러는 것도 아니고 공공장소에서 그런 소리 내는 것 자체가 민폐이긴 합니다. 여튼 신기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. 껌을 아주 그냥 야무지게 먹을 수 있는 꿀팁이 있으신 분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이렇게 편의점에 오시는 아줌마 유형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려봤습니다. 물론 아줌마분들 중 감사한 분들도 많아요. 음식을 갖다 주신 덕분에 그놈의 폐기 도시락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분, 매번 고생한다고 말씀해주시는 분 등등 아주 많아요. 근데 제가 감사한 분들, 정상인 분들에 대해 말씀드리면 재미 더럽게 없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제가 계속 진상썰을 영상으로 남기다 보니까 무슨 편의점에는 진상만 오는 것 같다고 편의점 알바가 꺼려진다고 하는 분들이 계시던데 소수예요. 뭐 매장마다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착한 손님들, 감사한 손님들이 대부분이니까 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편의점에서 일하시는 분들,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